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현재 그 삼성전자에서 디램 선행 개발 직무에서 5년째 일하고 있는 JJ라고 합니다.
레이아웃 쪽인 거잖아. 학교에서 배우는 레이아웃을 생각해보면 막 엄청 심도 있게 다루지는 않았던 것 같은데, 학교에서 배우는 거랑 일을 하면서 하는 거랑 차이가 많이 난다고 생각해?
네, 차이가 많이 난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학교에서 레이아웃을 처음 해봤던 거는 디지털 기초 회로 설계라는 그 전공이 있었는데 거기서 실습 과제로 이제 레이아웃을 직접 해볼 수 있었고 개인적으로는 학부고 연구생 활동을 할 때 공정을 진행하기 위해서 마스크를 한번 실제로 이제 드로잉을 한번 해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습니다. 근데 이제 그때 했던 실습들은 사실은 어느 정도 틀이 정해져 있었고, 그리고 그 틀을 따라서 이제 충분히 수행을 할 수 있었던 반면에 실제 업무에서 진행하는 그런 레이아웃 업무들은 아무래도 짧은 시간 안에 많은 양의 업무를 한꺼번에 진행하고, 그 다음에 그런 레이아웃들이 또 실제로는 또 잘못 나가면은 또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잘못 나가지 않도록 꼼꼼히 확인을 하는 절차가 또 필요하고, 그걸 어떻게 하면은 DRC라고 해가지고 이제 design rule check를 통해 가지고 검증을 하고, 그 다음에 그거랑 별도로 이제 드로잉 관점에서 잘못된 게 없는지 이제 verify rule을 별도로 만들어서 다시 또 수행을 해서 약간 그런 검증 절차가 이제 더 많거든요. 그래서 그런 업무들은 사실은 제가 학교에서는 따로 이렇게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많지는 않았습니다.
원래 그럼 진로를 레이아웃 쪽으로 생각을 했었던 거야?
제가 학교에서 그런 레이아웃 실습하면서 이런 업무들도 좀 재밌겠다라는 생각은 있었고요. 그 다음에 회사에 들어갔을 때는 그 당시에 마침 그 TO가 있어가지고 제가 거기에 선발이 됐던 것 같습니다.
응.
네.
인원이 좀 적은 걸로 알고 있는데, TO가 났을 때 나를 뽑아달라고 어필한 방법이 있어?
부서를 간다는 게 사실은 어필도 무조건 있지만 어필이 한 제 생각에 한 30% 정도라고 생각이 든다면은 한 나머지 70%는 이제 운도 좀 따라야 되고 그 다음에 실제 그 회사의 상황, 그러니까 부서의 수요에 따라서 많이 좀 갈리는 것 같아요. 제가 아무리 가고 싶다 하더라도 그쪽 부서에서는 우리는 지금 사람이 충분히 있어. 그래서 더 이상 인원이 필요 없어. 라고 하면은 사실 못 가는 거고, 근데 어떻게 보면은 나는 저 팀 가기 싫은데 저 팀은 나랑 안 맞을 것 같은데 에도 불구하고 저 팀에선 당장 사람이 많이 필요하고 그런 상황이 있으면은 결국에는 그쪽 팀으로 어쩔 수 없이 가는 경우도 제 주변에서 많이 봤거든요.
음.
그래서 물론 이제 자기가 가고 싶은 팀이 있다고 하면은 어필하는 거는 무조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. 하지만 실제로 어필을 했을 때 그대로 이제 받아들여지지 않는 상황도 충분히 있고 그런 거에 대해서 너무 실망은 이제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 네.
아까 얘기한 거들 좀 생각을 해보면 학교에서 배운 거보다 회사에서 뭐 배우는 게 좀 더 새롭고 많다 뭐 이렇게 들리는데 학부생 때 미리 준비를 해두면 도움이 될 만한 게 어떤 게 있을까?
네. 제 생각에는 최대한 그런 실습, 실제 레이아웃을 드로잉해보고 그 다음에 그런 DRC나 LVS 같은 그런 후속 검증 절차들을 한 번쯤은 해볼 수 있는 그런 실습 과제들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예전에 그 학부생이었을 때는 그런 교육이 이제 학교에서는 잘 안 열린다고 하면은 이제 다른 학교나 다른 기관에서 그런 교육을 해주는 경우가 있거든요. 무료로 해주는 경우도 있고 어쩌면은 이제 비용을 좀 내고서도 이제 그런 교육을 진행해주는 기관들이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런 내용들을 한번 알아보고 준비해보면 약간 충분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네.
학교 다닐 때 학점이 좀 좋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맞나?
네, 학점이 이제 4는 우선 넘겼는데 그렇게 막 그렇다고 해서 막 엄청 최상위권은 아니었습니다.
응, 응.
네.
학점 좋았던 게 면접 볼 때나 지금 현업하는 데 도움이 좀 된다고 생각해?
솔직히 말하면은 직접적으로 도움은 되진 않고요. 약간 업무 태도에서는 좀 그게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사실 이것도 약간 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좀 호불호가 갈리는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여러 업무를 빠른 시간 안에 이제 80%의 정답률로 맞춰서 이렇게 업무를 진행하는 게 아니고 제 스타일은 어떻게 보면은 많은 업무량보다는 이제 중요한 업무, 우선순위가 높은 업무들 위주로 좀 시간이 다소 걸리더라도 그걸 정답률 계속 높여가려고 좀 노력을 많이 하거든요. 근데 그렇게 하다 보면은 제 스스로도 이제 업무를 하다 보면은 약간 아, 나 너무 답답하게 약간 너무 지역적으로 좀 업무를 하는 게 아닌가. 어차피 이렇게 꼼꼼히 해봤자 잘 이렇게 주변에서도 알아주지도 않고 그렇게 뭔가 성과 같은 거 잘 안 나는 것 같은데 이렇게까지 나 스스로 괴롭히면서 하는 게 좋을까? 근데 그런 성격들이 이제 학점에서는 사실은 좀 도움이 되는 것 같긴 하거든요. 왜냐면은 남들보다 결국에는 공부를 많이 그 하기 위해서 시간을 많이 쏟잖아요. 그럼 그게 어느 정도 성과로 드러나는데 이 회사 업무는 사실은 내가 사소한 부분들을 남들보다 더 챙기기 위해서 시간을 많이 쏟는다 하더라도 사실 그게 드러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.
그래서 이제 그런 게 드러나지 않을 때는 약간 내 스스로 좀, 아, 내 이런 스타일을 바꿔야 되나? 이런 경우도 있는데, 근데 정말 간혹 그런 업무 스타일에 대해서도 약간 되게 꼼꼼하다고 이렇게 주변에서 좀 칭찬해줄 때는 스스로 보람도 느끼고, 예, 그런 게 있는데, 약간 이런 거에 대해서는 사실 저도 좀 계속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제 업무 스타일에 대해서는. 앞으로 이렇게 계속 하는 게 맞을까라는 고민을 계속 하고 있는데 그걸 좋게 봐주시는 분도 있지만 스스로는 약간 좀 괴롭히는, 스스로를 계속 괴롭히는 그런 상황에 네, 닥치는 것 같습니다. 네.
연구실 생활도 했었잖아. 그치? 연구실에 있었을 때 석사까지 하지 않았던 이유가 있었는지가 궁금해.
아, 저는 사실 가장 컸던 게 결국 그 부모님과 같이 이야기를 했을 때 제가 막내이고 좀 늦둥이에요. 그래서 지금도 제 주변 동기들을 보면은 저희 부모님이 좀 연세가 좀 다른 동기들 부모님에 비해서는 좀 높으신 편이거든요. 그리고 석사 관련해서도 사실 저희 학교에서는 그 학석 연계 과정이라 해서 좀 좋은 제도가 있었는데 그 관련해서 고민을 했고 이제 부모님하고 이야기를 했을 때는 아무래도 부모님 나이가 꽤 있고, 이제, 그리고 형제들하고도 이야기해봤을 때, 취업을 할 수 있으면은, 취업을 먼저 하고, 나중에 회사에 들어가서 생각이 바뀔 수도 있으니까, 그때 가서 만약 정말 가고 싶으면은, 그때 다시 가봐도 되고, 약간 그런 식의 좀 대화를 하다 보니까, 어, 취업을 할 수 있을 땐 취업을 하자라는 생각으로 좀, 네, 마음이 된 것 같습니다.
후배들이 고민들을 많이 하거든. 실제로 석사를 해야 되는지, 그냥 학부만 해도 되는지, 어떻게 생각해?
네. 석사나 아니면 다른 박사를 하는 이유를 이제 스스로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것 같아요. 사실 저는 지금도 석사나 박사를 솔직히 말하면 하고 싶긴 하거든요. 근데 저도 눈 이렇게 일 열심히 하고 눈 이제 감았다가 다시 뜨니까 벌써 5년 이렇게 지나가 있더라고요. 시간이 너무 빨리 가서. 근데 저는 아직도 사실은 하고 싶은 생각이 있긴 한데 석사나 박사를 하고 싶은 이유를 약간 스스로 좀 잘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단순히 취업을 하기 위해서의 활동으로 석사나 박사를 만약 하고 싶은 마음이라면은 그건 사실 좀 추천드리지 않고 이게 회사에서 업무는 좀 석사랑 박사에서 했던 업무랑 좀 결이 좀 다르거든요. 석사에서 그 뭔가 대학원에서 할 수 있는 어떤 활동들은 제가 물론 해보진 않았지만은 좀 더 연구에 치우쳐져 있는 반면에 이제 회사 업무든 물론 연구에 그 필요한 업무들도 있지만 연구와는 좀 별개의 좀 잡무들이라고 하는 그런 업무들도 충분히 많고 그리고 그런 업무를 또 소홀히 해서는 안 되고 그리고 어떻게 하면은 연구보다는 어떻게 보면 루틴 업무에 좀 더 이렇게 치우쳐져 있는 부서일 수도 있어요.
네. 근데 그런 부서에서의 어떤 업무들을 소화하기 위해서는 꼭 석박사가 필요하진 않다고 생각을 해요. 충분히 학사에서 배웠던 어떤 그런 지식을 통해서 충분히 이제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, 근데 제가 생각을 하면은 이제 석박사는 정말 어떤 학술적인 그런 연구 활동에 대해서 뜻이 있을 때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이건 좀 이상적인 생각이라고 들고, 사실 저도 요새 그 주변 그 사람들을 보면은 취업이 제가 취업했을 때 대비 취업 시장이 좀 되게 좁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본인 의지와 상관없이 석사를 좀 고민하게 되는 경우도 좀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전략적으로 한번 생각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네.
마지막으로 후배들을 위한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제가 학사 때도 이제 석사나 아니면은 뭐 취업에 대해서도 고민을 많이 했었고, 그리고 실제로 이제 회사에 들어와서는 그 취업을 마침 했을 때 정말 기뻤는데, 자기가 목표했던 거를 한번 이루고 나면은 그게 약간 되게 좀 허무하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. 그리고 그 후에 이제 드는 생각은 나는 그동안 이 목표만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달려왔는데 이거 이후에는 이제 뭘 하지? 라는 그런 생각이 한동안 좀 있었던 것 같은데 후배분들도 이제 열심히 준비해서 원하는 목표를 이뤘을 때 근데 그 목표가 정말 취업만으로 그치지 않았으면 합니다. 취업 이후에 이제 결국에는 사람이 하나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좋은 가정을 꾸린다든지 아니면은 뭐 저 이상적으로 하면은 남들에게 뭐 봉사하는 삶을 살겠다든지 뭐 여러 가지 경우가 있겠지만은 단순히 자기가 원대하게 이루고 싶어하는 목표를 취업으로 그치지 말고 그걸 하나의 과정으로 뒀으면 좋겠어요. 그래야지 그 후속에 있는 더 큰 어떤 목표를 위해서 달려나갈 수 있는 어떤 한 분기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고맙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